와, 이거 진짜 신세계라고 했던 게 고정력도 고정력인데 안 지워져요. 그래도 막 이렇게 하고 하는데 이거는 진짜 그렇게도 안 지워지고 짠.
맞아.
<laughs> 진짜 이 펄이 미친 거예요.
이거 하고 나서 뭐 썼냐고, 왜 이렇게 힙해 보이냐고 그러는 거예요.
오.
근데 얘는 다 착색이 다 다르게 이 컬러 그대로 착색이.
맞아. 이거는 먼저 기본템. 무대하시는 가수분들, 아이돌 친구들한테 그냥 일반 고객님들한테도 많이 쓰고 오늘 자연스럽게 할래요 했을 때 이 톤이 진짜 자연스러운 그냥 베이지인데 펄도 너무 과하지 않게 있고 끝에 있는 이것도 엄청 진해 보이는데 막상 이렇게 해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색이 돼가지고 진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
안녕.
그래서 베이지 있을 때는 이런 거 하고 코랄 할 때는 이거 진짜 요새 많이 쓰고 뭔가 이거 딱 한 톤 바르면 화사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거 진짜 많이 쓰고 그리고 이거는 제 퍼스널은 웜 톤인데 핑크로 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아,
그럴 때 그냥 저는 이거 사용해드리기는 해요. 핑크를 하고 싶지만 너무 핑크는 싫어요 하시는 분들 그럴 때 딱 이거 써주면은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이 좀 잘 돼가지고 이거 진짜 잘 쓰고 이거는 그리고 여기 펄도 괜찮아가지고 그냥 눈두덩이 이렇게 해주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거는 해외 미국 출장 갔을 때 세포라 갔는데 이 펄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딱 발색을 했는데 진짜 이 펄이 미친 거예요. <laughs> 아이돌 친구들 무대할 때 딱 눈두덩이에 이렇게 올려주면 무대에서 엄청 반짝반짝 빛나고 근데 요새는 일반 분들도 좀 화려하게 많이들 하시니까 파란 색깔도 진짜 펄이 예뻐가지고
진짜 예쁘다. 와, 이거 발색 진짜 잘 돼.
이게 진짜 잘 돼요. 그리고 이거는 맥 싱글 섀도우인데 팔레트를 사서 하나씩 조합해서 넣은 거예요. 뭔가 펄 없는 그런 좀 음영감 있는 섀도우를 찾고 싶은데 없는 거예요. 소바를 진짜 많이 써가지고 약간 딱 이렇게 하면은 이런 노란 음영이 브라운인데 찾기가 요새는 또 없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힘들어.
소바는 하나쯤 있으면 진짜 괜찮다? 짠! <laughs>
요즘에 막 그런 촉촉하고 광나는 메이크업 많이 하잖아요. 전체적으로 하기에는 날씨가 아무래도 덥고 하다 보니까 그럴 때 저는 크림 블러셔를 많이 쓰는데 좋은 점은 좀 모공 있으신 분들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어요.
오,
왜냐면 크림 블러셔는 사실 모공 있거나 너무 유분 있으면은 잘 끼고 뭉치고 갑자기 유분 더 폭발해서 올라오고 하는데 안에 미세한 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끼잖아요.
알갱이 같은 펄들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 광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데일리하게 쓰기에도 뭔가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감도 있고 또 포인트로 쓰기에도 이렇게 진한 컬러도 있는데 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유지력이 좋고 좀 모공 있으신 분들한테까지 쓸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요즘 핀터레스트나 인스타 이런 거 유행하는 메이크업만 봐도 광나는 블러셔, 하이라이터 이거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광나는 거 맞아.
그래서 약간 좀 유행에 맞게 쓰고 싶다, 어떤 거 사야 될지 모르겠다, 데일리로 할 때 이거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shimmering하게 표현이 돼서 바르면은 뭔가 자연스럽게 살구빔? 약간 이런 빔 같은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이런 매트한 블러셔는 잘 하시는 분들한테 사실 좋고 하긴 하지만 이거는 내가 메이크업 스킬이 없어도 브러쉬 선택만 잘 하신다면은 그냥 사실 이렇게 문질렀을 때 경계가 없이 잘 이렇게 퍼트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초보자라든지 조금 자연스럽게 반짝이고 싶거나 하실 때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이게 귀여워서 샀거든요. <laughs> 근데 이걸 왜 또 샀냐면은 요즘에 썬밤 메이크업이 또 유행이잖아요. 약간 그을린 듯한 메이크업? 베이지 톤이 진짜 많은데 약간 이런 촉촉한 타입 말고 이런 가루로 뭔가 이렇게 반짝이는 그을린 듯한 느낌을 찾고 싶은데 이게 딱 완전 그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건 근데 진짜 발라봐야 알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거 눈두덩이에 발라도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완전 추천. 어떻게 하다 우연히 이 브랜드를 알았는데 발색이 일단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잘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끝에다 바르니까 너무 뭔가 울먹하면서 뭔가 되게 갑자기 여자 여자 같고 <laughs> 이런 느낌?
어? 오.
그리고 빔이 되게 잘 살아서 최근에 그때 우리 유아유 활동했을 때 무대 때 지유 씨한테 이걸 썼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계속 무대에서 막 춤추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가 뭔가 핑크 빔처럼 뭔가 이렇게 되게 잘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대 때나 그냥 일반 고객님들한테 포인트로 앞머리에 쓴다든지 코끝에 쓴다든지 이럴 때 너무 좋았고, 이거는 블러셔로 쓰는데 블러셔를 오늘 하고 싶진 않은데 약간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래서 광대에만 제가 살짝 이걸 했었는데 이거 하고 나서 뭐 썼냐고, 뭐 이렇게 힙해 보이냐고 그러는 거예요.
오, 오.
제가 힙하진 않지만 메이크업이 이거 하나로 뭔가 포인트 되고 발색도 잘 되고 하이라이터 효과가 뭔가 확실하다고 아까 뮤드에서 이 두 가지는 사시면은 진짜 뽕 뽑아서 쓸 것 같아요.
우선 이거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걸 보자마자 제가 이거를 바로 샀는데 진짜 이게 약간 안에 미세하게 펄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했을 때 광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들고 색감이 좀 다양해가지고 이거는 진짜 맑은 느낌으로 진짜 딱 화사해지는 얼굴에 뭔가 딱 조명 킨 것처럼 해지는 게 있어서 이거 아니면 이거 두 개라도 한번 꼭 써보시면 쿨 톤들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이 조합으로. 그리고 약간 아까 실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뭔가 메이크업에 초보자분들이 블러셔 잘못하면 불타는 고구마가 되잖아요.
<laughs> 맞아.
근데 그거를 안 할 수 있게 이거는 진짜 막 발라도 완전 안전빵.
안전빵.
그냥 이렇게 하면 진짜 내 피부처럼 살짝 생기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먼저 한 통 깔아주고 그 위에 살짝만 핑크기 있게 이 위에 이렇게 살짝 해주면 그냥 진짜 자연스럽게 핑크 블러셔 느낌으로. 근데 이거는 누구한테나 써도 진짜 잘 어울려가지고 요새 이거 진짜 많이 쓰고, 약간 피부톤이 좀 노라신 분, 좀 칙칙하신 분 이거 하나 써주면은 진짜 화사해 보이는 게 있어서 이건 진짜 잘 쓰거든요.
화사해 보여요.
근데 이게 단종됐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걸 아껴 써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왜?
<laughs> 에스쁘아 건데 왜 단종을 하셨는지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 오, 근데 진짜 잘 된다.
이게 진짜 발색 잘 되고, 그리고 모공을 딱 메꿔줘가지고 진짜 괜찮아요. 모공이 많은 사람한테 써도 이거 괜찮아요. 이거는 무대 때 많이 쓰는 건데 이게 약간 하이라이터로 나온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블러셔로 쓰거든요. 근데 약간 이런 광이 너무 예뻐요.
얘도.
펄은 이게 펄이 조금 더 있거든요, 입자가. 그래서 저는 이거 블러셔보다 이거는 애교살이나 아니면 그냥 눈두덩이에 살짝만 포인트 되게 톡톡톡 해서 해주는 편이고, 근데 이거는 두 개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이런 하이라이터 느낌들이, 왜냐면 한국에서는 진짜 없었거든요, 이런 느낌의 하이라이터가.
맞아.
그래서 진짜 블러셔 챙기면 이거는 꼭 챙겼던 것 같아요.
맞아.
하나, 둘, 셋.
아이고.
<laughs>
아니, 근데 더 갖고 나오고 싶었는데. 일단 이거는 이런 사실 뭔가 코랄이나 이런 거는 많을 것 같아서 다른 브랜드에 없을 만한 만들기 힘든 컬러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두 개를 더 가지고 나왔고, 얘네가 되게 작고 일단은 휴대하기도 좋은데 발색도 잘 되고 지속력도 좋고, 그리고 광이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광도 잘 차오르고, 어떻게 보면 립은 유지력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면에서 유지력도 좋고, 제일 저는 여기서 칭찬하는 게 착색 있는 애들이 나중에 지우고 나면 다 똑같이 핑크 착색이 되거든요. 근데 얘는 다 착색이 다 다르게 이 컬러 그대로 착색이 돼요.
맞아, 맞아.
그런 면에서 일단 좋고, 지속력, 광택, 발색 다 너무 좋아요.
지속력 너무 좋고.
그라데이션 다 너무 훌륭한 제품이라서, 그래서 이 브랜드가 요즘 되게 핫한 브랜드다.
근데 하얀 뚜껑이랑 빨간 뚜껑의 차이가 있어.
이거는 약간 촉촉한 제형, 광나는 거고, 이건 매트 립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뽀송하게 이런 느낌으로.
맞아. 다 매트 라인.
여름에 입술 진짜 많이 지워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안 지워져가지고 무대 때 너무 잘 써서. 그리고 약간 이런 촉촉한 립은 바르면 요플레 현상이라고 여기 안에 흰 색깔로 <laughs> 네, 그게 <laughs> 그렇게 끼거든요.
껴요, 많이. 근데 진짜 발라.
근데 이거는 안 껴가지고 오버립 하기에도 괜찮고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예뻐서.
근데 광이 진짜 이게 잘 차올라가지고 따로 더 글로스 안 얹어도 이것만으로도 완전 충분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착색이랑 이런 것 때문에 여름에 진짜 이거는 꼭 있어야 된다.
있어요.
그리고 너무 조금이라 귀엽잖아요.
맞아. 그냥 딱 넣고 다니기에 좋아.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베이스 립으로 이번에 밀크터치에서 그냥 되게 보송한 느낌인데 이게 더 또 좋은 게 plumper 약간 그런 효과까지 있어서 베이스 립만 딱 발라놔도 입술이 약간 뭔가 도톰해지는, 사실 바르면 화하기도 하거든요.
맞아, 이거 예뻐요. 음.
그래서 뭔가 요즘에 사실 오버립 너무 유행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베이스 컬러를 찾고 있는데 나 좀 오버립도 하고 싶고 입술도 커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두 개를 남자 배우분한테 썼단 말이에요.
음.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거예요.
오,
사실 제가 입술이 약간 밝지가 않고 조금 탁한 편이어가지고 테두리가 되게 조금 칙칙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걸 발랐는데 뭔가 입술 톤도 잘 잡아주고 막 그런 주름에 끼인 것도 없고 잘 그라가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거 조합이 완전 꿀이에요. 이렇게 발랐을 때 이거 조합이 너무 예뻐요.
예쁘다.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 저는 이렇게 무조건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그냥 데일리로 일반 고객님들한테 많이 써드리는 제품인데 이거의 좋은 점은 일단 컬러가 뭔가 어느 피부톤에 발라도 되게 잘 어울리고 신부님들한테 이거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진짜 많이 쓰는. 잘 어울려. 맞아, 맞아. 음.
마무리 보거나 이럴 때 많이 썼고, 이 중에서 제일 전 추천하는 게 빈티지 애플이랑 젠틀 시나몬.
아, 맞아, 맞아.
이거는 진짜 몇 개를 산지 모르겠어. 그 정도로 빈티지 애플은 정말 cool tone, warm tone 다 상관없어요.
맞아.
그거 상관없이 약간 바르면은 혈색 있고 광택감 있고 뭔가 되게 자연스럽게 환해지는 톤이라서 이건 누가 발라도 정말 예쁜 컬러고, 젠틀 시나몬은 이거 왜 추천하냐면 제가 저번 달 한 달 동안 거의 남자 아이돌 음방만 다녔거든요.
음. 너무 딱이죠.
근데 남자한테 일단 바르기 너무 좋고 탁해지지 않으면서 딱 생기 있는 그런 느낌이 딱 도는 거예요.
맞아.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건 남자, 여자 상관없이 여자분들은 조금 차분하고 약간 톤 다운된 메이크업 할 때 바르면은 젠틀 시나몬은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누구나 상관없이 그냥 화사하게 바를 때는 빈티지 애플 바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프레시 체리는 난 완전 쿨 톤 찾으시는 분들이 꼭 계시거든요.
음, 음.
그런 분들이 쨍하게 포인트로 바르기 너무 좋은 컬러.
맞아. 쨍한 거.
그리고 딱 이거 매트 두 개인데 이거는 제가 사실 일할 때 바르거든요. 일할 때 이걸 왜 바르냐면 사실 텀블러 빨대 이렇게 먹고 하면은 이 안에만 지워지고 막 그 빨대에 막 묻히고 막 이런 경우 많잖아요.
음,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닦으면은 착색이 확실히 되고, 그래서 이거를 먼저 입술 안쪽에만 완전 바르고 안쪽 말고 그 주변에만 이런 글로스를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막 이렇게 말하고 먹어도 안에는 안 지워지고 그대로 남으면서 이렇게 뭔가 외곽만 글로스 광택감을 남길 수 있고, 그래서 오래 뭔가 유지력이 필요하다, 나는 오늘 수정을 못 보겠다, 이럴 때는 이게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거는 해외에서 사온 건데 카일리 제너는 사실 너무 유명해가지고 자판기에서 뽑은 거거든요.
유명하죠. 맞아.
아, 우와.
미국에 가면은 공항에도 미국은 자판기에 뭐 화장품을 살 수가 있어요.
공항에도 많잖아요.
이것도 제가 출장 다닐 때 너무 잘 쓰는 게 일단 안 지워져요. 픽싱과 미친 진짜 고정력으로. 근데 그중에서 이 색깔이 너무 뭔가 차분하고 여자한테 발라도 예쁘고 남자한테 발라도 예뻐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바를 수 있는 컬러?
립 펜슬인데요. 사실 립 펜슬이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딱 바르자마자 와, 이거 진짜 신세계라고 했던 게 이 색깔인데 고정력도 고정력인데 안 지워져요.
아, 뒤에
안 지워지고 그리고 여기 뒤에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번지듯이 펴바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 제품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펴바를
이런 게. 그래도 막 이렇게 하고 하는데 이거는 진짜 그렇게도 안 지워지고 오히려 이거는 이 펜슬로 이 립 라인을 죽여준 것만 남고 안에만 지워지는 정도로 이게 진짜 괜찮더라고요.
맞아. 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른 쌤들한테 이거 진짜 좋다고 알려줬더니 다들 아시더라고요.
좋다. 어, 어,
<laughs> 근데 이게 뚜껑으로 봤을 때는 조금 좀 과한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발라보면은 그렇게 막 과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그냥 톤에 맞게 입술도 좀 다양하게 많이 쓰니까 그렇게 해서 하기 좋고 그래서 이건 진짜 입 큰 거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오늘 제품 거의 막 100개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아,
네.
그냥 전체 중에 정말 딱 하나 추천드린다면 베스트.
오늘 베스트?
하나, 둘, 셋.
음.
오.
이거는 모든 여자들이 요즘 다 어려지고 예뻐지고 싶어하는 욕구는 다 똑같잖아요. 근데 사실 애교살 하나로 어려 보일 수도 있고 예뻐질 수도 있는 거라서 어렵게 구했던 <laughs> 어블템이었는데 한국에서 <laughs> 구할 수, 모두가 쉽게 이걸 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거는 일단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모두가 쉽게. 이거는 그냥 다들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는데 단종템이라 너무 아쉬운 그런 거? 그냥 다들 이거를 한번 구할 수 있으면 아니면 에스쁘아에서 한번 다시 출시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저희가 너무 엄청난 것들을 공개를 해버렸는데 이 중에서 취향과 자기에 맞는 필요한 템들을 꼭 get하셔서 더 예뻐지셨으면 좋겠고 알루에 오면은 더 예뻐질 수 있으니까 <laughs> 못하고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맞아. <laughs> 겟하지 못하셨더라도. <laughs>
얼마나 내가 더 예뻐질 수 있을지 궁금하시면 이제 알루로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